계약 위반.
그렇지만 베개를 꺼냈다면?
그건 내 잘못이지만 내 반성할 게 생기니까.
이건 화학부보다는 정확히 말하자면 과연 유튜브 팀에 대해 얼마나 잘 알고 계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잠깐 쉬는 시간에 이동환 교수님께서 평소에 좋아요도 꼬박꼬박 누르시고 영상마다 그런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쵸.
댓글도 달아주시고.
실제로 댓글을 다셨죠, 홍준영 교수님.
홍준영 너무 잘생기셨어요.
그래서 드리는 질문입니다. 과연 유튜브 팀의 창립 연도는 언제일까요?
3년 전쯤 아닐까요? 2021년?
이렇게 빨리 답하실 거라고 <laughs> 제 생각을 못했는데. 네, 맞습니다.
네.
2021년이고 지금 촬영을 앞에서 해주고 있는 예훈이 형이 3기 팀장이었고 지금 촬영을 진행하고 있는 제가 현재 4기 팀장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금방 맞추실 줄은 정말 생각 못했는데 몇 안 되는 화학부 유튜브의 광팬이신 걸로 광팬 인증.
제가 이게 사회 부적응이어서 화학부 유튜브 보는 게 삶의 유일한 낙이에요.
인증하셨습니다.
빨리 좀 많이 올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제 삶의 기쁨이에요.
교수님의 삶의 기쁨인 화학부 유튜브를 여러분 지금 시청하고 계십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재밌는 질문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인스타그램에다가 자연재생 만화라고 검색을 하면 여기 아래 자막으로 아마 링크가 달릴 건데요. 거기 나와 있는 재밌는 화학과 관련된 아재 개그, 넌센스 퀴즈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한번 들고 왔습니다. 김재영 교수님부터 먼저 시작을 해볼 건데 물리화학과 조금 관련이 있는 질문이에요. 운동량과 에너지가 거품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화학에 꼬신 분이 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역시 머리 굴리고 있는데 뭐 영어가 한번 들어가야 되는지 풀 수가 있나요?
이용근 교수님 근데 또 이제 뒤에 있는 쪽이 유기화학과 비슷한 쪽이어가지고 영어가 들어가야 된다는 점 아주 조건이 좋습니다.
버블이 들어가야지 뭐 풀 수 있는 문제인가요?
맞습니다. 근데 과연 무슨 버블일까요, 그게?
큰일 났다. 네. <laughs> 편집 어떻게 하지 이거?
버블. 통편집하면 돼.
A few moments later.
정답은 observable, 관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와, 요즘 아재 알 수 있을까요, 이런 거?
이용근 교수님께서 어쩌면 가장 잘 대답해 주실 수 있을 만한 질문인데 산의 세기를 가장 잘하는 포켓몬은 무엇일까요?
아씨. 포켓몬을 잘 모르는데.
포켓몬을 모르기 때문에.
사실 저도 포켓몬은 잘 모르는데 이거 듣고 바로 아! 하면서 무릎을 쳤었던 문제입니다.
산의 세기를 나타내는 척도가 유명한 게 있죠.
PK네, PK니까.
맞습니다. 네, 피카츄 맞습니다.
피카츄네.
피카츄는 울 때 피카 피카라고 하는데 그게
그래서 피카츄입니다. <laughs> 유기화학틱한 질문들이 많이 나오는데 알파카가 죽어서 뼈를 남기면 네 글자로 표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알파카?
아,
알파카본.
오,
카보닐 그룹에서 바로 옆에 있는 게 알파카.
아, 맞습니다. 아민기에게 너를 죽일 거야 라고 살인 예고를 영어로 하면 무엇일까요?
다이아민?
<laughs> 아이아민은 근데 살인 예고가 아니라 아민 죽은 거죠.
오. 아.
그렇죠. 살인 예고를 할 겁니다, 지금.
킬 뭐지?
좋은 접근입니다. 킬 보여주기 아주 좋은 접근이에요.
알킬아민?
어.
이야.
그래서 알킬 아민이었고요. 다음 두 문제는 그림과 관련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림을 보여드릴 건데 그거에 맞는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를 맞추면 나머지 하나는 맞추기가 아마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부터. 첫 번째는 이겁니다.
메타버스.
정답입니다. <laughs> 자, 보면 메타 자리에 버스가 있기 때문에 메타버스입니다.
어. 버스.
이걸 맞추셨으면 나머지 하나는 굉장히 쉽습니다.
두 분께 양보할게요.
아, 알았어. 오페라? 아닌가?
아, 아닙니다.
오, 괜찮은데요?
근데 거의 비슷한 접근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거의 정답에 근접했습니다. 배열을 바꾸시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요? 메타.
바로?
그렇습니다.
앞쪽 부분 편집해서 용근쌤 맞춘 걸로.
네 번째 질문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예.
그럼 이제 이어서 밸런스 게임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바로.
밸런스 게임은 이제 다시 이동환 교수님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평소에 학부생들이 시작하는 교수님들은 어떤 걸 더 싫어하실까? 혹은 우리가 고민하는 거에 대해서 교수님들은 어떤 답을 내놓으실까? 이런 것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 과제를 안 내는 학생 대 출티를 하는 학생.
더 좋아하는 학생, 싫어하는 학생.
더 싫어하는 학생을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출튀.
아, 그럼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계약 위반.
아, 계약 위반. 아, 그쵸. 학생이라면 이제 과제를 안 내시는 점수를 깎이면 되긴 하지만 사실 이게 진짜 몰라서 과제 안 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 자발적인 그 SN1 반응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출티는 사기죠, 그쵸?
아, 그럼 steric crowding도 없는데 왜 나가? 이거는 일어날 수 없는 SN1 반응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이용근 교수님, 매주 30명 쪽지 시험 조교가 아니라 본인이 직접 채점하기 vs 100명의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직접 시험 당일까지 채점하기.
네. 시험 당일까지라 하면, 아, 그날 시험 보고 그날 채점한다고요?
그리고 그날 바로 점수 공개하기.
저는 시험으로 하겠습니다.
아, 혹시 이유가 있으실까요?
시험에는 이제 학생들의 좀 혼신이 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학생들하고 대화하는 느낌이 좀 들어요.
반면 매주 쪽지 시험 같은 경우는 이게 거의 일상이 되다 보니까
예, 혼신이 들어가 있지 않은 경우가 많아서, 예, 해보니까
혹시 용근 선생님 뭐 기말고사 채점 직접 하세요?
이거는 사실
제가 몇 문제는 직접 하고 있습니다.
몇 문제요?
몇 문제?
예, 예.
사실 저희는 이걸 문제를 낼 때 둘 중에 뭐가 더 귀찮을까 이거를 생각을 하고 냈는데 역시 교수님은 다르시군요.
음, 음,
그러면 다음 김지영 교수님께 드리는 질문입니다. 앞자리에서 그냥 자는 학생 수업을 와서, 그리고 눈앞에서 그냥 출티를 해버리는 학생.
음. 그치, 나빠요.
아, 알겠습니다. 이것도 혹시 같은 맥락에서 출티인가요?
같은 맥락에서.
음.
아, 그렇군요.
앞자리에 앉은 학생들 줄 수 있어요, 충분히.
네, 이게 조는 게 아니라 대놓고 자는 거예요.
제 자기가 찾아보면. 전날에 뭐 과음을 했거나 충분히 이해합니다.
아, 그런 넓은 아량으로 이해를.
그렇지만 베개를 꺼냈다면?
베개를 꺼냈다면 충분히 이해돼요. 수업 시간에 들어왔는데 제가 하는 강의가 이미 다 알고 있거나 아니면 너무 재미없으면 잘 수도 있다고 봐요.
음.
그러나
비슷한 맥락에서 저희 이동환 교수님하고 저하고 학부생 때 맨 앞자리에서 수업을 열심히 듣는 학생이 한 명 있었어요. 그날 안경을 깨먹어서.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교수님이 자는 줄 알고 내쫓은 적이 있었어요. 그분은 지금 평생 그 기억을 안고 살고 계십니다.
동심 파괴.
동심파괴. <laughs> 그래서 절대 자는 것 같아 보여요. 절대.
공통적으로 절대로 출티는 하면 안 되겠다라는 결론으로
예, 맞습니다.
학생 여러분, 출티는 굉장히 아까 말씀하신 계약 위반이자 사기입니다.
굳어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이제 다시 이동환 교수님께 드리는 질문인데요. 수업 안 듣고 100점 맞는 학생 대 매번 질문 열심히 하면서 수업도 굉장히 열심히 듣는데 시험은 백지로 제출하는 학생.
경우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되게 어렵네요. 그렇다면 그냥 뭐 2번은 되겠는데 좀 되게 마음이 아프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질문을 많이 답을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학생이 이해할 수 없게 답을 했다는 거니까 그건 내 잘못이지만 내 반성할 게 생기니까 그래도 2번 학생을 더 응원하겠네요. 다음엔 좀 더 잘해야겠네요.
굉장히 애증의 관계가 될 수 있겠네요.
음.
그럼 이제 다음 이용근 교수님께 드리는 질문입니다. 사실 이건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지는 거기도 한데요. 4년 동안 과CC 2번 하기 vs 4년 내내 썸도 없이 솔로로 보내기. 방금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flirting을 하는 걸 물어볼 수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교수님께 어쩌다 보니까 굉장히 딱 맞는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저를 거기 대입해야 되는 건가요?
아, 그래주시면 감사하죠.
아, 저는 뭐 그러면 좀 화려하게 한번 두 번 연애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김재환 교수님께 드릴 질문입니다.
네.
시험지에 답은 안 쓰고 구구절절히 편지를 쓰는 학생. 교수님 뭐 죄송합니다. 제가 시험 전날에 뭐가 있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구구절절히 편지를 쓰는 학생 대 그냥 시원하게 백지로 내는 학생.
네.
일단 둘 다 별 내용은 안 적혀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학생.
아, 편지라도 적혀 있는 학생이요?
뭐라도 썼잖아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제가 채점 F를 받지 않는 방법에 보통은 백지를 내더라도 시험 시간에 들어오면은 절대 F는 안 주겠다고 보통 저는 얘기를 해요. 적어도 거기까지 오는 성의는 보였으니까. 근데 뭐 사연이 있을 테고, 개인적인 사연이 있을 테고, 그렇다고 해서 구구절절한 사연을 적은 학생한테 점수를 더 줄 거냐? 그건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점수는 똑같이 줘도 D냐 F냐의 차이는 다를 수 있는 딱 그 정도.
네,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이거 아는 조교형한테 한번 물어봤을 때는 채점할 것도 없는데 읽게 만들어가지고 앞이 더 싫다.
공부집행 방해.
왜냐면 조교는 이제 성적을 주는 입장은 아니니까
음.
그러니까 제 경험상 조교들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채점만 하는 입장이니까. 혹시 교수님께서 조교를 하실 때도 그런 입장이셨나요?
조교를 할 때 그렇게 돼요. 교수님들 입장은 학생들 되도록이면 점수를 잘 주고 뭔가 해피엔딩으로 끝나기를 바랐지만 조교라는 입장에서는 뭔가 해야 될 일도 많고 본인이 공정해야 된다는 그게 있고 흔치 않은 칼을 쥘 기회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기준을 주고 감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대부분 다 조교들은 그런 쪽으로 가더라고요.
할 일도 많은데.
제가 학부 때 조교할 때는 조교한테 사랑을 고백한 사람이 있었어요.
야.
그때 당시에 조교가 4명이었는데 그중 한 명한테 공개적인 구혼을 했고 그걸 본 순간 나머지 3명이 다른 시험지를 뒤져서 본인한테 있는지 없는지 다 찾아봤어요.
오. 되게 풋풋한 시절이었네요.
아, 그렇죠.
90년대는. 네.
예.
조금 잘 되시나 모르겠네요.
고백을 당하신 분은 그 당시에 결혼을 전제로 만나신 분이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럼 다시 이동환 교수님께 드리는 질문입니다. 수업을 하시는 입장에서 월요일 1교시 강의하시기 혹은 1교시는 아침 9시 혹은 금요일 마지막 교시 금요일 밤 5시 반 이때 강의하시는 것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월요일 1교시.
혹시 이유가 있으실까요?
뭐 금요일 마지막 수업을 하려면 일주일 동안 고민을 해야 되고요. 월요일 첫 시간을 하려면 일요일 하루만 밤새면 돼요.
전혀 생각하지 못한 <laughs> 저희는 이 질문을 대답할 때 끽해야 월요일 아침부터 하는 거 정말 이제 월요병 뿜뿜 한데 수업하는 게 굉장히 힘들다. 그리고 불금 보내러 가야 되는데 이제 아이들도 놀아주러 가야 되고 그런데 가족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마지막 시간 때문에 늦게 간다 이런 거를 걱정을 했는데 이런 것까지 수업으로 걱정하실 줄은 전혀 생각 못했습니다.
음.
저는.
아, 답안을 정정하자면 월요일 첫 수업을 하면 일요일 하루만 밤을 새고 나머지 일주일 동안은 가족과 즐겁게 보낼 수 있습니다. 저는 월요일 첫 시간을 좋아합니다. 요걸로 넣어주세요.
아직 이용근 교수님께 드리는 질문입니다. 노벨상도 아무리 상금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노벨상의 상금을 훨씬 더 상회하는 1,000억 원을 일시금으로 받기. 참고로 이거는 세금까지 다 떼고 나서 세후 1,000억. 그것 때 노벨 화학상을 받으시기.
혼자요? 아니면 같이요?
혼자라고 합시다.
아,
참고로 이거 비슷한 질문을 저희가 2022년 총MT 때 이정호 교수님이었나? 비슷한 질문을 드렸어요. 노벨상 받기 아니면 과거로 돌아가서 비트코인 하기 이런 거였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비트코인을 선택하셨어요.
아, 예.
음.
그리고 이제 이용근 교수님의 답변은
노벨상 한번 살펴없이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혹시 나중에 이거 사모님이 보시게 되면 괜찮을까요?
아니, 1,000억 원을 받아서 연구소를 설립해서 그걸로 원 없이 노벨상 받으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노벨상을 받은 다음에 그걸 잘 굴려가지고 1,000억을 만들어 보죠, 뭐.
그게 더 어려울 것 같은데.
그게 노벨상 받기보다 더 어렵지 않을까요?
김재환 교수님께 드리는 질문인데요. 사실 학부생들이 가장 듣기 힘들어하는 전공 필수 과목이 실험 과목, 물리분석 실험하고 유기무기 실험이 될 건데 교수님께서는 물분실 그리고 유무실 중에서 반드시 하나를 해야 된다면 지금 물론 둘 다 반드시 해야 되긴 하지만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이게 질문의 의도가 왜 그러냐면 많은 학생들이 물리분석 실험이 주제가 9개가 다 달라서 하는 걸 좀 어려워하는데 유기무기 실험 상대적으로 약간 실험 과정이 일관되고 그리고 이제 약간 배운 내용들 자체도 조금 더 교과서적인 내용이 많아서.
지금 이 시점에서 뭘 들을래 그러면 유무기 실험을 듣겠죠? 이미 물분실을 아니까.
그쵸?
<laughs> 근데 둘 중에 하나를 들으라 그러면 유기무기 실험을 들을 것 같아요.
화학의 꽃을 들으셔야죠.
당연히 화학의 꽃을 들어야죠.
모든 것은 하나로 모아지는 화학의 꽃.
네.
그럼 다시 이동환 교수님께 드리는 질문입니다. 500동에서 강의하기 vs 28동에서 강의하기.
당연히 28동.
이거 답이 너무나.
당연히 28동.
아, 이건
사실 이게 28동에서 그때 무기화학 수업을 하실 때 작년에 이동환 교수님께서 28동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신 기억이 첫 수업에 굉장히 제가 기억에 남습니다.
네.
막 여러분이 수업을 듣고 있는 28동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봐야 된다 이러면서 절친하신 친구이신 김지한 교수님과 함께 28동의 마지막을 기리면서 찍은 사진도 보여주셨다고
안녕 28동이라는 행사였어요. 네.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제가 아마 그게 강의 자료에 없었어가지고 굉장히 아쉬워요. 네.
그죠. 그거는 내가 넣지 않았어.
그래서
그거는 개인 소장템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동환 교수님 28동에 대해서 엄청난 애착이 있으신 분.
거길 예전 들어가면 수많은 학생들의 원혼이 <laughs> 살아서 나온 듯한. 마지막에는 그 건물이 그 안전진단에서 C등급 이하를 받아서 사실 마지막 학기에 거의 수업을 하면 안 됐을 정도였어요. 그런데 저는 그때 마지막 학기에 무기2를 원래 500동 배정 받았는데 28동 옮겨달라고 했거든요. 마지막 수업은 거기서 하고 싶다고. 이게 가을에 하니까 이게 한 11월쯤 되면 막 춥잖아요, 거기. 그래서 되게 우울해지고 막 그랬는데 저는 혼자 막 그 감상에 젖어서 야, 너희들 느껴지지 않니?
그쵸.
그런데 아이들은 막 오들오들 떨면서.
자, 그럼 이제 다음은 이홍근 교수님께 다시 드리는 질문인데요. 학부생 100명에게 밥을 사주기 vs 선배 교수님들하고 밥약을 하기.
금방 답이 안 나와요?
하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밥 먹는 동안에 100명하고 모두 대화를 나누기가 굉장히 쉽지 않기 때문에 100명이라는 숫자가 걸리네요. 저는 일단 작은 모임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교수님이라고 했으면 제 성격이 그대로 교수가 됐다고 생각을 하면 저도 후자를 골랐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어린 사람들하고 있으면 기가 쭉쭉 빨리는 성격이어가지고 <laughs> 저는 오히려 이제 저보다 나이 많은 친구한테 입뜸 받고 귀여움 받으면서 그런 게 좋기 때문에 저는 후자를 골랐을 것 같습니다.
챗GPT는 자기 이름 물어보고 사회생활은 어른들께 귀여움받고.
그럼 이제 다시 이동환 교수님. 3명에게 강의하면서 한 명이라도 드랍하면 폐강할 위기로 강의를 하기 vs 잔디광장에서 300명 모아놓고 강의하기.
잔디광장은 강의를 하기 좋지 않고요. 칠판을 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절대로 드랍 못하게 서약서를 쓰고 저는 3명 가르칩니다.
굉장히 사랑하시는.
3명 중에 1명이라도 드랍하면 구상권 청구하겠습니다.
잔디 광장에 초대형 칠판을 걸어둬도 안 됩니까?
아, 그거는 고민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제 사실 잔디광장에서 수업을 한다면 사실 나중에 방송으로 나갈 수도 있고 그런 거기 때문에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더더욱 3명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마음을 굳혔어요.
굉장히 판서에 대해 애착을 보이시는 이동환 교수님의 선택이셨습니다. 그러면 김홍근 교수님, 드린 질문인데 사실 이것도 지금 보니까 굉장히 뻔한 질문 같아요. 매일 답변하기 어려운 굉장히 어려운 질문을 들고 온, 거의 난제급의 어려운 질문을 들고 온 학생 vs 매일 같은 질문을 계속하는 학생.
첫 번째 학생이 훨씬 더 재밌을 것 같긴 하지만 교육적인 측면에서는 어떻게든 두 번째 학생을 구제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마음이 가는 학생은 매일 어려운 질문을 학생, 그리고 집착이 가는 학생은 매일 같은 질문을 하는 학생.
반대일 것 같은데, 반대 같습니다.
<laughs> 아, 반대라고 해야 되나요?
예.
아, 그럼 전자를 오히려 한번 이겨보겠다.
<laughs> 뭔가 생각할 걸 가지고 온다는 것은,
네, 그러면 김지한 교수님, 이거는 조금 선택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예.
우리 댄스 동아리 그래핀에서 센터를 담당하시기 vs 밴드 동아리 풀러렌의 보컬을 담당하시기.
댄스 동아리. 보컬.
아, 보컬이요?
네.
아, 노래 좀 부르시나요 혹시?
노래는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댄스는 못 춘 거 확실합니다.
음치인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몸치는 확실하다.
아, 예, 노래 잘해요.
저였어도 죽어도 풀러렌 보컬을 선택하겠습니다. 저도 사실 저는 보컬이기도 했고 워낙 몸치다 보니까 저도 죽어도 보컬 할 것 같아요.
예.
혹시 이건 다른 교수님들 의견도 궁금한데,
김영 교수님은 플로렌 보컬보다는 플로렌 전자기타를 많이, 학부 때 베이스를 하셨기 때문에 리드 기타.
베이스가 아니라 리드 기타.
오! 김지한 교수님 그때 파마하고 리드 기타를 하셨어요.
파마는 한 3개월밖에 안 했어요. 1년 했다고 얘기를 자꾸 하는데.
두 교수님께서는 혹시 이용근 교수님하고 이동환 교수님께서는 둘 중에 무엇을 고르실 건가요?
저는 춤을 춰보고 싶어요.
오.
저는 영건 쌤 춤추는 거 보고 싶지 않아요.
그럼 보지 않으시려면 함께 춤을 추시는 방법밖에 없긴 한데 사실은.
세상에는 그거보다 조금 더 나은 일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다시 이동환 교수님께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실에서 맨날 비커를 깨먹는 학생 vs 맨날 후드 켜놓고 나가는 학생.
당연히 후드 켜놓고 가는 학생 괜찮고요. 비커를 깨는 학생은 안 됩니다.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비커에 뭐가 들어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러네요. 굉장히 위험하네요.
불을 켜놓고는 전기값은 나가겠으나 아깝지만 그래도 깨는 것보다는
그렇죠. 사실 비커에 뭐가 들어있지 않다고 해도 깨지는 순간 치우는 과정에서 누군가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연구실에서 제일 중요한 건 무엇보다 안전이죠. 그렇죠.
그리고 사실 연구실에 불을 켜놓고 나가는 게 원래는 원칙적으로는 실험실 안에 누군가가 쓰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불을 켜놓는 게 원칙이에요.
어,
지나가면서 누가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저는 예전에 유학했을 때 그 학교에서 밤늦게 나왔는데 24시간 동안 불이 켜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역시 정말 연구 열심히 한 학교구나. 나중에 얘기하는 게 안전 때문에 불 켜놓고 다녀야 돼? 그러더라고요.
어,
이거는 잘 몰랐었던 내용인데 새로운 걸 알게 되네요. 꼭 연구하는 과정에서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교수님은 불 끄고 나가시라고.
다음 질문입니다. 이건 사실 이용근 교수님께서 대답을 해주셨어야 재밌을 것 같은데, 김지한 교수님 혹시 염산인 줄 알고 아세트산 넣는 사람 vs 아세트산인 줄 알고 염산을 넣는 사람.
네.
염산인 줄 알고 아세트산 넣은 사람이 그나마 사고가 덜 나겠죠.
이거를 저희가 질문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웃으면서 준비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정말 다시 생각해도 좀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네요. <laughs> 어이가 없어서 오히려 또 재밌는 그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동환 교수님, 신입생 100명 앞에서 노래하기 vs 선배 교수님 100명 앞에서 강의하기.
저는 선배 교수님 100명 앞에서 강의하는 게 낫겠어요.
오.
왜냐하면은 한 90분은 주무실 거기 때문에 <laughs> 깨어있는 10명 정도한테만 얘기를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 저는 100분이 초롱초롱하게 다 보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신입생 100명은 사실 강의가 아닌 자리에서 교수님을 만난다고 하면 절대 졸지 않기 때문에.
음, 음.
그러면 이용곤 교수님께 드리는 질문입니다.
네.
석사 3년 차인데 누구냐고 물어보는 교수님 vs 우리 집 개 사료 이름까지 하시는 지도 교수님.
제가 누구죠? 석사 학생인데
학생이에요.
학생 입장에서.
뭐 제가 동료로 생각하기에는 뭐 두 번째 분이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그런 분을 모시고 산다라는 생각이 더 반대가 되겠네요.
대학원생이라면 전자, 그리고 동료라면 후자 선택.
아, 뭐 그럴 겁니다.
김재현 교수님께 드리는 질문인데 군대를 공군으로 2번 갔다 오시기 vs 대학원 석사 과정을 2번 하시기.
음. 당연히 대학원 석사 두 번.
아, 석사 2번인가요? 사실
더 좋은 거는 다른 주제로 두 번.
아,
무기화학으로 세컨 마스터.
음. 아니 뭐 다른 과에서 뭐.
멋있겠네요. Mastery가 이거 다른 전공으로 2개가 있다면 네, 그건 좀 멋있겠네요. 이거 전혀 사실은 생각지도 못했거든요, 이거를.
음.
음.
굉장히
공군은 좋은 좋은 군대라는 뜻에서 공군이었어요.
그나마죠, 사실은.
여기 공군방위 갔다 오신 분 있잖아요.
휴가를 이렇게 꼬박꼬박 나올 수 있습니다.
활주로 닦으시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돌 줍고 다녔고요. 큰일 납니다. 엔진에 빨려 들어가면.
자, 그럼 화두리 화순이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우리는 다음에 더 즐겁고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화두리 화순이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
안녕!
안녕.